되면 행사 진행에 약간의 차질이 빚어질 수 있고 다름 아닌 QR코드 이벤트입니다. QR코드 여러분 지금 화면 앞에 물건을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들어오셔서 지금 막 좋아요도 누르고 하트도 누르고 최고야도 눌러주시는데 제천시 체육회 육행시를 학생은 아주 시를 한 편 써주신 것 같고요. <laughs> 박준서 학생도 써주셨고 지금 여기 육행시 마음에 드는 육행시에다가 여러분 좋아요 보이는 QR코드 아직 스캔 안 하신 분 늦지 않았습니다. 저희가 좀 신나고 뜻깊게 행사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노래 가사처럼 2025년 체육회의 여정 따라 함께라면 더 멀리 갈 수 있다라는 제천의 힘을 보여준 영상이었던 것 같고요. 다가오는 2026년이 더 기대가 되는 제천시 체육회였습니다. 저희 다음으로는 2025년 올 한 해 동안 각 분야에서 제천시 체육 발전에 기여한 유공자분들에 대한 시상을 하겠습니다. 시상은 이민용 선수입니다. 여러분 무대로 이민용 선수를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려서 개인 2위와 2위, 단체 2위의 성적을 냈고요. 2025년 유소년 국가대표로 발탁되는 등 뛰어난 기량을 입증한 선수입니다. 네, 시상하겠습니다. 최우수 선수상 장학초등학교 롤러부 이민용 선수. 귀 선수는 투철한 사명감과 뛰어난 기량으로 각종 대회에서 눈부신 성과를 이뤄 모든 선수들의 귀감이 됐으며 제천체육의 명예를 드높였기에 이 패를 드립니다. 2025년 12월 3일 제천시 체육회장 안성국 축하드립니다. 박수 부탁드릴게요. 네, 입니다. 네, 꽃다발 그리고 시상품, 시상금, 상패까지 들고 기념 촬영하겠습니다. 카메라가 정면에 자리하고 있는데요. 얼굴과 상패가 잘 보이고요. 2025 하계 유니버시아드 대회 도마 종목에서 3위 성적을 내면서 대한민국 최초의 이끌어가고 있는 선수입니다. 시상하겠습니다. 우수선수상 제천시청 체조팀 김재호 선수. 귀 선수는 성실한 자세와 뛰어난 기량으로 각종 대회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둬 제천 체육발전에 크게 이바지하기에 이 패를 드립니다. 2025년 12월 3일 제천시 체육회장 안성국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축하의 메시지 엄청나게 많이 보내주고 계시네요. 박수도 쳐주시고요. 환호도 해주시고요. 손가락으로 채팅도 많이 많이 쳐주시길 바랍니다. 네, 꽃다발도 전달이 되고 있습니다. 가운데 얼굴이 잘 보이도록 멋있는 웃는 얼굴 카메라에 비춰주시고요. 청년체육대회 2위, 제24회 한국중고연맹 회장비 하키대회에서 1위의 성적을 내면서 뛰어난 성적과 팀워크를 보여준 팀입니다. 시상하겠습니다. 단체상 제천중학교 하키부. B팀은 각종 하키대회에서 탁월한 경기력으로 우수한 성적을 거둬 제천 하키의 위상을 널리 알렸으며 지역 체육 발전에 크게 기여하였기에 이 패를 드립니다. 2025년 12월 3일 제천시 체육회장 안성국 축하드립니다. 아, 축하의 메시지가 너무 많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네, 제천 하키팀 미남이네요. 하키부 화이팅! 하키 코치님 미남이네요 하시고요. 저희 정면 바라보고 사진 촬영 있습니다. 네, 회장님이 가운데 서주시면 어떨까? 아, 그게 좋으십니까? 좋습니다. 사진 촬영할게요. 네, 상태 잘 보이게 들어주시고요. U18, U19, U20 국가대표팀 코치로 활약하면서 한국 배구 발전에 크게 기여해왔고요. 프로배구 신인 드래프트에서 3명의 선수를 발탁시키는 성과를 이뤄낸 지도자입니다. 네, 시상하겠습니다. 지도자상 제천산업고등학교 배구부 백유선 감독. 귀하는 투철한 사명감과 탁월한 지도력으로 선수들의 기량 향상과 팀의 경기력 발전에 크게 이바지했으며 각종 대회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둬 제천배구의 위상을 한층 드높였기에 이 패를 드립니다. 2025년 12월 3일 제천시 체육회장 안성국 축하드립니다. 역시 상패와 시상품, 시상금이 전달이 되고 있고요. 저희 배구부 친구들인가 봐요. 네, 꽃다발 가지고 오고 있습니다. 크게 기여한 단체입니다. 시상할게요. 전문체육회원 단체상 제천시 합기도협회. 귀 단체는 전문체육 발전과 선수 육성에 헌신하며 각종 대회에서 뜻깊은 성과를 거뒀으며 적극적인 협회 운영으로 제천 체육 발전에 크게 기여하였기에 이 패를 드립니다. 2025년 12월 3일 제천시 체육회장 안성국 축하드립니다. 아, 축하의 메시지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하트도 막 나오고 있고요. 합기도의 번성을 기대합니다. 라는 이야기도 해주셨습니다. 네, 사진 촬영 역시 진행하도록 할게요. 정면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MOU 체결을 통해서 산악문화와 안전정책 협력 기반을 강화한 단체입니다. 생활체육 회원단체상 제천시 산악연맹. 귀 단체는 생활체육 활성화와 산악문화 확산에 앞장서며 전국대회 개최를 통해 지역 체육 발전에 헌신적으로 이바지하였기에 이 패를 드립니다. 2025년 12월 3일 제천시 체육회장 안성국 축하드립니다. 제천은 등산이라는 메시지도 뒤에 보이고 있고요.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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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져요. 축하드립니다 하십니다. 네, 정면 바라보시고요. 상패와 상금, 네, 다 잘 보이도록 사진 촬영 진행하도록 할게요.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네, 수상자는 원명자 이사, 제천시 수영연맹의 임환철 회장 무대 가운데로 모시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일단 원명자 이사님은요, 2016년 2월에 통합체육회가 출범할 때부터 체육회 이사직을 맡으면서 정말 굳은 일을 마다하지 않고 언제나 솔선수범 앞장서 주신 분입니다. 임환철 회장님은 정말 20년 동안 수영에 대한 남다른 열정으로 협회장을 역임하시면서 동호인 활성화, 도민체육대회 상위권 입상을 위해 물심양면으로 지원해 주셨습니다. 시상하겠습니다. 공로상 제천시 체육회 원명자 이사. 귀하는 제천시 체육회 이사로 재임하는 동안 남다른 애정과 헌신적인 노력으로 체육회 운영과 지역 체육 발전에 크게 이바지했기에 이 패를 드립니다. 2025년 12월 3일 제천시 체육회장 안성국 축하드립니다. 상패와 시상품, 시상금 전달이 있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상입니다. 공로상 제천시 수영연맹 임환철 회장. 귀하는 수영 발전과 지역체육 활성화를 위해 꾸준한 봉사와 헌신을 아끼지 않았으며 스포츠 메카 도시 제천 구현에 크게 기여하였기에 이 패를 드립니다. 2025년 12월 3일 제천시 체육회장 안성국. 임환철 회장님을 대신하여 수영연맹 김재혁 전무이사님께서 시상을 하시겠습니다. 두 분 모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두 분입니다. 네, 두 분은 천천히 체육회의 운영과 조직 안정에 크게 이바지하시는 분이죠. 최근에 안경 바꾸셨다고 제가 들었습니다. 안경이 참 잘 어울리시는데요. 안정주 차장님 모시겠습니다. 우수직원상 제천시 체육회 안정주 차장. 귀하는 평소 성실하고 책임감을 바탕으로 주어진 업무를 모범적으로 수행하였으며 체육회 발전과 운영 효율성 제고에 크게 기여하였기에 이 패를 드립니다. 2025년 12월 3일 제천시 체육회장 안성국 축하드립니다. 아, 안경 좋다 하는 메시지도 있고요. 안성국 사장님 축하드립니다. 안경 잘 어울려요. 안경 목소리가 많습니다. 풍선 꽃다발이 등장했습니다. 네, 너무나 아름답네요. 정면 바라보고 사진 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태호 감독님은 2013년 제천시청 선수로 시작해서 현재는 육상팀 감독으로 선수 육성에 정말 힘쓰시면서 체육 발전에 기여하셨습니다. 네 분 시상하겠습니다. 감사패 제천시 체육회 김연희 이사. 귀하께서는 체육회 사업 추진과 행사 운영에 성실한 참여와 지속적인 협력으로 힘을 보태어 제천 체육 발전에 의미 있는 기여를 하였기에 이 패를 드립니다. 2025년 12월 3일 제천시 체육회장 안성국 축하드립니다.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이 네 분께도 여러분 축하 메시지 많이 많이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패 제천시 체육회 박수진 이사. 이하 내용은 전과 동일합니다. 2025년 12월 3일 제천시 체육회장 안성국 역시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상하겠습니다. 감사패 제천시청 시설관리사업소 조상용 주사. 귀하께서는 남다른 애정과 봉사정신으로 지역축구 활성화와 체육환경 개선에 헌신하여 제천 체육발전에 크게 기여하였기에 감사의 뜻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2025년 12월 3일 제천시 체육회장 안성국 역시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와! <laughs> 인기가 엄청 많으시네요. 네, 다음입니다. 감사패 제천시청 육상팀 이태호 감독. 귀하는 육상 지도자로서 남다른 열정과 책임감으로 선수들의 기량 향상과 선수 발굴에 힘써왔으며 제천 육상의 발전과 위상 제고에 크게 이바지하였기에 이 패를 드립니다. 2025년 12월 3일 제천시 체육회장 안성국 축하드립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많이 올라옵니다. 한 분씩 골고루 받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꽃다발이 모두 증정이 되면 저희가 다음에 보고 사진 촬영 진행하도록 할게요. 네, 모든 분들 다 잘 나오시게 서주시고요. 네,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밝게 웃어주세요. 체육진흥과 조현수 주무관. 귀하께서는 제천시 체육인의 긍지와 열정을 바탕으로 체육 발전과 시민의 건강한 삶을 위해 헌신하였으며 그 땀과 열정이 오늘의 제천체육을 빛냈습니다. 이에 그 공로에 깊이 감사드리며 제천시 체육인의 밤을 맞아 이 패를 드립니다. 2025년 12월 3일 제천시장 김창규 축하드립니다. 상패와 시상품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진 촬영까지 바로 진행이 되네요. 네, 다음입니다. 표창패 제천시 탁구협회 송승훈 회장. 이하 내용은 전과 동일합니다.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입니다. 표창패 용두초등학교 체조부 허윤미 선수, 이하 내용은 전과 동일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오늘 담임 선생님께서 대리 수상하러 나와주셨습니다. 수상하러 나와주신 선생님께도 감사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표창패 제천여자고등학교 롤러부 전하율 선수, 이하 내용은 전과 동일합니다. 큰 박수 부탁드려요. 네, 시장님과 수상하실 네 분 모두 사진 촬영 함께 진행하면 좋을 것 같아요. 가운데로 조금 나와주시고요. 좋습니다. 아, 꽃다발 잊지 않고 등장하네요. 꽃다발 받아주세요. 네, 좋습니다. 잘 모여서 가운데에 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웃어주시고요. 정면 바라봐 주세요. 조금 더 붙어주실까요? 네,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네, 시상하겠습니다. 표창패 신백동체육회 임준기 회장, 귀하는 남다른 열정과 책임감을 바탕으로 지역 체육 활성화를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해왔으며 주민 화합 증진과 스포츠 메카 도시 제천 도약을 위해 기여한 공로가 크므로 감사의 뜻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2025년 12월 3일 제천시의회 의장 박영기 축하드립니다. 상패와 시상품 같이 전달됩니다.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상패와 시상품 그리고 두 분의 얼굴이 잘 보이게끔 정면을 바라보고 서주세요. 사진 촬영 웃으면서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오늘 좋은 말씀 해주실 분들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가장 먼저 소통과 화합, 존중과 협치로 지금 제천체육을 이끌고 계시죠. 안성국 회장님께서 격려사 해주시겠습니다.
존경하는 제천시 체육인 여러분, 2025년 한 해 동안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 이 자리는 단순한 연말 행사가 아니라 제천 체육을 뜨겁게 움직여온 여러분의 열정과 땀을 되돌아보는 뜻깊은 자리입니다. 각자의 종목과 현장에서 묵묵히 최선을 다해주신 덕분에 제천체육은 한 단계씩 성장해 왔습니다. 이렇게 소중한 자리에서 여러분과 함께할 수 있어 진심으로 영광입니다. 여전히 열악한 환경과 충분하지 못한 지원이 늘 마음에 걸리고 죄송할 뿐입니다.
그럼에도 체육회를 믿고 함께 해주시며 각종 대회 유치와 운영에 힘을 보태주신 종목별 회장님들과 전무님, 동호인 여러분을 비롯한 모든 체육 관계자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올 한 해도 참 영광스러운, 또 그러면서도 많은 수고를 하신 여러분들께 정말 감사드리고, 오늘 이 귀한 시간 같이 하게 된 데 대해서 참 여러분 반갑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고맙습니다. 올 한 해는 명실공히 스포츠 명품 도시로서 명성에 걸맞는 훌륭한 성과를 거두고 체육도시로서의 입지를 굳힌 위대한 한 해였습니다.
시장 나오신대잖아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천시의회 박영기 의장입니다. 제천시 체육인 여러분 행복하십니까? 행복하세요? 네, 저도 행복합니다. 여러분들이 행복하셔야 제천시도 행복하고 우리 시민들도 행복할 것이다 이래 믿고 있습니다. 체육인들이 단합하고 체육인들이 좋은 성과를 이뤘을 때 우리 시민들은 환호하고 기쁨을 함께 할 거다 이래 생각을 합니다.
앞에 앉아 있어서 잘 몰랐는데 나와서 보니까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셨군요. 금방 말씀해 주셨지만 이 체육인의 밤을 준비해 주신 안성국 회장님을 비롯한 체육회 임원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또 항상 이 체육인들이 그리고 우리 학생 선수들이 열심히 할 수 있도록 후원해 주시는 분들이 있죠. 아까 말씀하신 우리 늘 뛰어다니시면서 시정을 살피시는 김창규 시장님, 그리고 또 든든한 우리 의회에서 박영기 의장님을 비롯한 이정임 전 의장님도 오셨고 시의원님도 오늘 대부분 다 오신 것 같습니다. 이분들이 있기에 우리 학생 선수들이 열심히 운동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충북시군 체육회 협의회장 김진규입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2025년 제천시 체육인의 밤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오늘 수상하신 분들 더욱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올 한 해 동안 우리 제천시 체육발전을 위해서 노력해 주신 우리 제천시 가맹단체 회장님들과 학생 선수 여러분 진심으로 수고하셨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일단 웃겠습니다. 김치. 네, 사진 촬영할게요. 웃어주세요. 양손 손하트 한번 갈까요? 양손 손하트.
좋습니다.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제천.
둘, 셋. 네, 한번 잠깐만요. 예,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